자, 갑시다. 수투 첫 시간이죠. 수원보다 책이 얇아요. 맞죠? 그리고 체감상 수원보다는 좀 쉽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유가 뭐냐 하면 수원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처음 하는 것들이 많아요. 뭐 지수도 그렇고 로그도 그렇고, 그래서 좀 외워야 될 것도 많고 좀 익숙해져야 될 것도 많아서 좀 힘들다고 느낄 거예요. 근데 수투는 하에서 그냥 연결되는 느낌이 됩니다. 이해돼요? 수하에서 그냥 수투로 연결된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렇게 받는 게 맞아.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용이 연결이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쉽다라고 느끼실 거고, 일단 잘 들어요. 잘 들어요. 일단 요번 주 다음 주까지는 개념 원리만 합니다. 개념 원리만 하고요. 그 숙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숙제를 말씀드리는데 부탁을 하나 드릴게요. 그 수원 수투 노트를 따로 사세요. 노트요. 노트를 따로따로 사세요. 노트, 수원 노트, 수투 노트. 그렇게 하셔서, 아, 아니다. 여기다 문제를 푸세요. 아시겠죠? 문제를 푸시는데 봐요. 그 문제 보시면 확인 체크라고 돼 있으니까 확인 체크에 확자만 쓰시고 번호 쓰세요. 알았죠? 노트 정리하실 때 줄 있는 노트 사세요. 아시겠죠? 봐요, 봐요, 보세요. 그래서 확인 1번 풀 때 확인 1번 쓰고요. 한 줄 띄우고 밑에 풀이를 적으세요. 풀이 적으세요. 아시겠죠? 이해됐어요? 그렇게 채점하시고요. 채점하시고 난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틀린 문제 앞으로 체크를 하라 했어요. 근데 이 틀린 문제 체크는 노트에도 하시고 책에도 하세요. 아시겠죠? 책에 책의 확인 문제 1번 같으면 거기도 앞에 이렇게 체크하시고, 그래서 체크는 둘 다 돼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확인 문제 다 푸시면 연습 문제 들어가시면 연습 문제 연자 쓰시고 1번 쓰시면 돼요. 그리고 요 줄은 비우고 요 밑에 풀이 쓰시면 돼요. 풀이만 쓰세요. 근데 풀이를 쓰시는데 제발 부탁인데요. 제가 알아먹을 수 있도록 써주세요. 풀이를. 이해된 무슨 말인지? 제가 숙제 검사를 할 수도 있고, 제가 시간이 안 되면 코칭 선생님이나 다른 선생님한테 숙제 검사를 부탁드릴 수도 있는데, 숙제 검사를 할 때 반드시 숙제 검사를 하는 사람이 알아볼 수 있게 좀 적어주세요. 이렇게 왜 알아볼 수 있게 적으라는 거냐면 서술형 연습을 지금부터 조금씩 하자고. 알았죠? 이 개념 원리입니다. 개념 원리. 그리고 부교재를 할 건데 부교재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뭘 할까? 무엇을 할까? 부교재. 자, 1번 부교재 1번 1등급 만들기. 2번 풍산자 필수요. 3번 쌤비. 요 셋 중에 하나 고르세요. 숙제예요. 알았죠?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서점에 가셔서 요거 3개 책을 한번 보세요. 아시겠죠? 요거 3개 책을 보시고 방학 동안 개념 원리랑 요 세 개 중에 한 권 책이랑 동시에 숙제 검사를 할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개념 원리랑 요 부교재랑 내가 동시에 풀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와 분량을 확인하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확인하셔가지고 다음 주 이 시간에 저랑 이거 얘기합시다. 부교재 뭘 할지. 한번 정하면 못 틉니다. 그리고 그 학기 들어가면 부교재는 학기 들어가면 무조건 쌤 B로 할 거예요. 무조건 이거 할 거예요. 방학 때 이걸로 해도 이걸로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하고 얘기한 사람도 있고 얘기 못한 사람도 있을 거지만 1번 전략은 무조건 안정적으로 여기 가는 겁니다. 안정적으로 3등급 올리는 게 목표예요. 첫 번째는. 아시겠죠? 그러면 안정적인 3등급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1등급이 뭐 12등까지다. 2등급이 20등까지다. 예, 20등 아니겠죠? 25등까지 갑시다. 예를 들어서 25등까지다. 그리고 3등급이 40등까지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그 여러분 학교의 등급이 몇 등급이, 3등급이 몇 명까지인지는 계산해 보세요. 직접 가서. 아시겠죠? 그러면 안정적인 3등급은 35등 이내가 안정적인 3등급이에요. 내 뒤에 5명 있어야 돼. 3등급인 애가. 그래야 안정적인 3등급. 진짜 안정적인 3등급은 얼마예요? 진짜 안정적인 3등급. 30등에서 한 33등 요 정도 사이가 진짜 안정적인 3등급이거든요. 내 뒤에 10명 있어야 돼요. 10명 가까이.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안정적인 3 만드는 게 목표예요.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들 성적에서 수학이 3으로 올라가면 성적이 좀 많이 오를 거예요, 평점이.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 전략을 하기 위해서는 요 정도 개념 원리와 쌤비를 완벽하게 풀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베이스예요. 아시겠죠? 요게 베이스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수원수도 두 권 다 그렇게 하고 이과, 문과지? 문과잖아. 너 정했어? 문과?
저 이과.
이과로 확실하게 정했어?
확실한가요?
그 바꿀 수도 있잖아, 맞지? 쌤하고 그때 상담했을 때 바꿔도 되잖아, 맞지? 그쪽으로 가려면. 그러니까 한번 고민 한번 해보고 그 네가 담임쌤한테 얘기하지 말고 엄마랑 찾아. 너 컨디션 별로 안 좋네? 컨디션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상담 왔을 때보다 상당히 어두운데 표정이? 상담 왔을 때 좀 밝았는데 표정이? 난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자, 기억하세요. 그리고 하나 더 부탁드리는 건 잘 들어요. 채점 날 때 동그라미 하지 마세요. 나 맞았어 동그라미 하지 마세요. 동그라미 하지 마시고 틀렸는 거 체크만 하세요. 아시겠죠? 틀렸는 거 체크만 하세요. 자, 틀렸는 거 체크는 어떤 때 체크한다? 어떤 때 체크한다? 문제 풀다가 막히면 무조건 체크하세요.
됐나요? 문제를 풀다가 막혔어. 그거 잘 모르겠어. 근데 잠깐 고민하고 풀어서 마치면 그냥 됐어. 근데 막혀서 틀렸거나 막혀서 잘 안 돼. 그럼 무조건 체크하세요. 됐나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가 체크를 했는데도 잘 모르겠으면 결국은 답지를 보겠죠. 맞아요. 답지를 봐요. 답지를 봤는데도 잘 모르겠어. 그럼 체크가 한 번 더 하세요. 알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책에는 체크가 없든지 체크가 하나 있든지 체크가 두 개 있든지 이래야 돼요. 학원에 오시면요, 체크 두 개짜리는 무조건 질문하세요. 코칭 선생님한테. 이해됐어? 코칭 선생님한테 질문하던 아니면 이 강의실에 선생님이 만약에 수업이 없으셔. 그럼 이 강의실 선생님한테 질문해도 돼요. 아시겠죠? 1강의실, 2강의실 선생님 아무 선생님한테 다 질문하세요. 그냥. 예를 들어 1강의실은 그냥 선생님 계시니까 1강의실 선생님한테 질문하면 되고 2강의실 선생님 보고 창문 있잖아. 수업이 없으면 노크하고 들어가서 원장 선생님이 선생님한테 질문해도 된다고 해서 질문하러 왔어요 라고 질문하세요. 아시겠죠? 질문하시고요. 그럴 수는 있다. 잘 들어. 그 1강의실, 2강의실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전담으로 수업하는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를 풀을 때 좀 막힐 수는 있어. 알겠어요? 그럼 그건 감안하고 물어봐라. 알았지? 그래서 1강의 쌤, 2강의 쌤 무조건 물어. 그냥 가서 묻고, 아니면 너희들끼리 얘기를 해. 어? 너희들끼리 얘기해. 야, 가서 나는 질문을 1강의 쌤한테니까 할게 라고 해. 그러면 채연이는 난 여자 쌤이 편하니까 난 여자 쌤한테 가려면 2강의 쌤한테 질문하고. 알았죠? 그렇게 이게 뭐 알아서 하세요. 막 물어도 되고 따로 물어도 되고 저한테 질문을 할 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쌤 계속 수업이야. 알지? 알지? 쌤 계속 수업이야. 쌤 계속 수업이니까 사실 질문을 다 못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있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1강의 쌤이나 2강의 쌤들한테 질문을 하고 체크 2개짜리는 무조건 질문하고 2번 질문하고 3번 질문해도 된다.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1강의 쌤이나 2강의 쌤한테 1강의 쌤한테 질문했어. 근데 1강의 쌤이 설명을 했는데 이해가 잘 안 돼. 그럼 1강의 쌤한테 다시 물을 수도 있어. 선생님 이거 이해 잘 안 되는데요. 근데 1강의 쌤이 다시 설명해 줬는데 이해가 그래도 안 돼. 어? 그러면 2강의실 쌤한테 물어. 근데 2강의 쌤한테도 물었는데도 이해가 잘 안 돼. 그럼 내한테 오는 거야. 아시겠죠? 이게 그 수원하고 수투는 보는 관점이 좀 달라, 쌤들이.
그러니까 누가 푸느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그러니까 질문을 여러 쌤한테 해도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자, 숙제 기억하세요. 요 세 개 책 중에 하나 고르세요. 그래서 협의할 거야. 우리 이렇게 협의해서 정할게요. 아시겠죠? 그렇게 할 거고, 됐네요. 메인 교재는 개념 원리 정해져 있고요. 노트 사시고요. 노트 구입하시고요. 오케이? 그리고 요 세 개 중에 한 개 택일을 해요. 택일을 하시고요. 수업은 여기까지. 찍었어? 괜찮아. 유튜브에 올릴 거야. 극한 합시다. 극한 할게요. 극한 갑시다. 자, 극한. 극한. 잘 들어요. 극한이라는 녀석은 limit x가 a로 간다 fx 이렇게 써요. 이렇게 표현해요. 이렇게 표현한 계산은요. 계산은 그냥 FA라고 적으시면 돼요. 되었나요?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냥. 자, 여기에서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요. Limit x a라고 하는 것은 x가 a를 향하여 향해 간다라는 의미예요. 1번. X가 a를 향하여 기울어간다. 이게 첫 번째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 교탁이 A라 합시다. 절 보세요, 절 보세요. 교탁이 A라 합시다. 제가 X예요. 제가 X예요. 그러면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제가 저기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알겠어요? 요 가고 있는 상태.